준비 시작!
얘들아!
얘들아, 동욱이 형을 선택할 고양이는 과연 누굴지?
자, 영식이 형의 품은 열려있습니다.
얘들아.
이리 오세요. 그렇지, 미니야.
슈퍼맨.
어서오세요, 저는 영식이 형.
슈뻘맨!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오늘도 분홍빠박이가 슈뻘맨을 이곳으로 불렀습니다.
컨텐츠. 아니, 여기는 또 어디야?
나도 어딘지는 몰라. 그냥 주소만 말해줬어. 김포에 있는 고영주택으로 오라고 하던데?
아니, 근데 이렇게 추운데 분홍빠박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 지금 추운데 반팔 입고 분홍빠박이 기다리게 생겼네? 아니, 분명히 여기 오면 자기가 나타날 거라고 기다리고 있겠다고 했거든?
아니, 또 나타난다 하고서 또 지각이잖아, 지각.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아니, 지금까지 안 나타나는 거 보면 분명히 저기 안에 있는 거 같은데? 잠깐만, 야 영식아, 저거 뭐냐 저거?
저거 뭐야? 아니, 야, 잠깐만. 저기 지붕에 고양이 캐릭터 같은 게 있는데?
어, 그렇네? 주택 지붕에 고양이 캐릭터가 있어. 이거 뭐야? 야 영식아, 너무 춥다. 분홍빠박이 100% 안에 있어. 우리가 그냥 빨리 들어가자.
에, 가자 가자. 추워 추워 추워.
분홍빠박이 찾으러 들어가자고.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문인가?
열어봐.
아, 열린다 열린다.
오오오.
헐, 형들 왔어요?
잠깐만, 너 뭐야? 우리 지금 밖에서 벌벌 떨고 있었는데 안에서 우리 다 지켜보고 있던 거야?
아, 형들 일단 추니까 얼른 들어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추워 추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영식아.
가자 가자 가자. 어우 추워.
아니, 분홍빠박이 우리를 고영주택으로 왜 부른 거예요?
도대체 여기 뭐 하는 곳이야?
형들, 여기가 바로 고양이들의 펜트하우스 고용주택입니다.
고양이들의 펜트하우스?
아니, 그런 데가 있어?
아, 형들, 사실 여기가 100% 예약제인데 제가 형들을 위해서 여기를 통째로 빌려놨습니다.
아니, 원래는 예약을 해야만 들어올 수 있는 곳인데 슈뻘맨을 위해서 오늘 하루 통째로 빌렸다고?
이 큰 건물을 통째로 빌린 거야?
아따, 이것이 분홍빠박이 클래스!
그러면 여기가 고양이들의 펜트하우스면 오늘 하루 그냥 고양이랑 놀면서 힐링 컨텐츠?
거의 휴가 느낌이구나 오늘.
No! 오늘의 컨텐츠 슈뻘맨과 동물찾기 6타 고양이와 친해지기입니다.
고양이랑 친해지기? 지금까지 슈뻘맨이 다양한 동물들이랑 친해지긴 했는데 고양이랑 친해진 적은 없긴 하지?
근데 동욱아, 우리 강아지랑도 친해졌는데 고양이랑도 쉽게 친해질 수 있지 않을까?
당연하지. 고양이랑 친해지는 거는 식은 죽 먹기야. 바로 들어가서 고양이랑 신나게 놀아보자고.
가자 가자! 제가 세 가지 미션을 드릴 건데 여기서 하나라도 통과 못할 시 무시무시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네. 슈뻘맨과 동물 찾기에는 무조건 미션이 있었지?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한 번도 실패한 적 없잖아 동욱아. 오늘도 바로 성공하면 되는 거 아니야?
형들, 그럴 줄 알고 오늘은 어려운 미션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어려운 미션?
도대체 어떤 미션인데?
바로 첫 번째 미션 드리겠습니다. 고용주택에는 아주 많은 고양이가 있는데 고양이가 총 몇 마리인지 직접 해서 맞춰보세요. 혹시나 한 마리도 틀릴 시 바로 미션 실패입니다. 형들, 그럼 한번 잘 세보세요.
저 뭐야? 뭐 미션만 주고 갔는데 영식아?
잠깐만. 근데 동욱아, 고양이가 뭐 있어봤자 얼마나 많겠어. 첫 번째 미션 쉬운 것 같은데?
그치, 고양이가 뭐 있어봐야 한 10마리 되려나? 10마리는 그냥 눈대중으로 세도 안 틀리고 맞출 수 있어. 야, 바로 들어가 보자고.
오케이, 오늘 미션도 슈뻘맨한테 식은 죽 먹기야.
자, 그러면 고양이랑 친해지기 첫 번째 미션 바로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이게 뭐야?
왜?
저 고양이가 엄청 많은데?
뭐야 이거? 잠깐만, 고양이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니, 우리 10마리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것만 봐도 지금 거의 20마리가 넘어.
고양이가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 야, 동욱아, 오늘 미션 쉽지 않겠는데 이거?
이렇게 많아서 고양이계 펜트하우스라고 하는구나.
그런가 봐. 역시 분홍빠방이가 쉬운 미션을 준 게 아니었어.
그래도 슈뻘맨 동물 찾기 지금 벌써 6탄인데 1단계에서 실패할 수 없잖아? 빨리 들어가서 한 마리 한 마리 잘 세보자고.
오케이, 가보자.
야야, 영식아, 고양이가 진짜 많은데?
아니, 뭐야, 야. 집안 곳곳에 고양이가 엄청 많이 있어 지금.
아니, 제 분홍빠박이 말대로 1단계 미션이 쉽지 않을 것 같아. 이거 한두 마리가 아니야.
진짜 난 이렇게 고양이가 많은 곳은 처음 봤어, 동욱아.
진짜 여기 사람은 없고 고양이밖에 없어.
진짜 고양이들의 펜트하우스가 많네.
너무 깔끔하고 아기자기한데?
그러게, 진짜 깔끔해서 고양이들이 지내기 좋을 것 같아.
야, 영식 이거 봐.
뭐야?
동욱이 형 옆으로 오는데?
어? 뭐야? 벌써부터 친해지고 있는 건가?
잠깐만, 이거 동욱이 형이랑 친해지고 싶은 것 같은데? 봐봐, 야, 앉는다, 앉는다.
어, 동욱이 형 옆에 딱 앉았어.
1단계 미션 하기도 전에 친해지기 성공인데?
야, 잠깐만. 동욱아, 우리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1단계 미션은 고양이 몇 마리인지 다 세야 된다니까?
어, 뭐야 이거?
뭐야?
얘도 나한테 왔어?
오, 잠깐만. 야, 이거 무슨 상황이야?
이게 뭐야?
오, 야, 고양이가 동욱이 형 엄청 좋아하는데?
잠깐만요. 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단 말이에요. <laughs>
아니, 고양이가 이렇게 친해지러 왔는데 너가 지금 마음의 준비가 안 되면 어떡해.
아니, 당황스러워서. 야, 근데 잠깐만, 이거 봐봐. 지금 동욱이 형 상체에 앉아있어.
야, 잠깐만. 점점 동욱이 형 주변에 고양이들이 몰리기 시작하는데?
어, 여기도 있네? 설마 동욱이 형한테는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향기가 나나?
<laughs> 야, 동욱이 형 주변에 고양이가 4마리야 지금. 야, 한 마리 또 왔어, 한 마리 또 왔어.
얘들아, 너 동욱이 형이 좋구나. 야, 이거 미션 할 필요도 없어. 야, 분홍빠박이 데리고 와. 이거 무조건 성공이야.
야, 동욱아, 이거 3단계 미션이 필요 없어. 고양이들이랑 이미 친해졌어.
야, 지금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아니, 지금 동욱이 형 곁에 고양이가 4마리나 있어.
역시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은 통한다니까. 동욱이 형이 평소에 고양이 엄청 좋아하거든.
진짜 고양이들이 동욱이 형의 진심을 아는 걸까?
근데 일단 영식이 형 말대로 미션 실패를 하면 우리는 무시무시한 벌칙을 받아야 되니까 미션부터 빨리 하자.
오케이, 가자고.
잠깐만, 그러면 일단 여기 있는 고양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일단 네 마리 셌고 마저 세볼게. 동욱이 형, 잠깐만.
왜?
저거 뭐야?
오! 잠깐만, 야, 뭐야? 여기서 왜 슈뻘맨 영상이 나오고 있어? 동욱아, 진짜 분홍빠방이가 여기 통째로 빌린 거 맞나봐. 슈뻘맨 영상까지 나오고 있어.
오늘 고영주택은 슈퍼맨을 위한 특별한 장소네.
진짜 대박인데?
그럼 미션 다 성공하고 고양이랑 재밌게 놀아보자.
오케이, 좋아.
자, 그럼 마저 세볼게. 여기 5마리, 여기 6마리, 여기 7마리, 8마리, 9마리, 여기 10마리, 그 다음에 여기 11마리, 여기 12마리. 일단 12마리까지 셌고.
벌써 12마리?
영식아, 너 뒤에 봐봐.
우와, 여기 엄청 많은데?
여기 13마리, 여기 14, 15, 여기 16, 여기 17, 18, 19, 20, 21. 그 다음 여기 22, 23.
저기 또 있어, 저기 또 있어.
여기 몇 마리야? 25, 26, 27, 28, 저 끝에 29, 30. 그리고 여기 한 마리 지금 조그만 친구도 나와가지고 31마리. 야, 영식아 지금 큰일 났는데? 지금 고양이가 한 자리만 있는 게 아니고 돌아다녀가지고 지금 헷갈려.
야, 이거 어떻게 지금 31마리까지는 정확히 센 거 맞나?
일단 1층에는 31마리까지 센 것 같은데 옆에 방도 있고 2층도 있어서 좀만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아까부터 이 친구는 동욱이 형한테 엄청 다가가는데?
동욱이 형이 너무 좋나봐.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32마리.
어, 그렇네. 와, 놓칠 뻔했다.
뭐야? 잠깐만.
어?
강아지인데?
잠깐만, 잠깐만. 친구야, 너는 고양이가 아니고 강아지 아니니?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강아지였어.
야, 잠깐만, 잠깐만. 저기도 있었어, 동욱아.
위에 올라가고 있다. 32마리.
와, 32마리 지금.
근데 이 강아지는 고양이가 아니기 때문에 마리수에 포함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32마리까지 셌고, 그리고 저쪽에 방이 있거든? 저쪽 방도 한번 가보자.
가자, 가자.
야, 영식 일로 와봐. 여기도 방이 있어. 여기 두 마리 있다. 33, 34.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없는 것 같은데, 영식아?
확실히 없는 거 맞지?
야, 저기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어디?
여기.
와, 그렇네. 야, 이거 진짜 못 쓸 뻔했다.
35마리. 아니 근데 여기 고용주택이 진짜 인테리어나 이런 거 봤을 때 되게 깔끔하다.
야, 그러니까 여기가 엄청 넓은데 방마다 인테리어가 엄청 잘 돼 있어.
근데 이 주택에 고양이밖에 없다니 뭔가 동화 속에 나오는 집 같아.
야, 근데 그건 이따가 감탄하고 일단 미션부터 클리어하자고.
아, 맞다. 그럼 지금 35마리까지 셌지?
오케이, 오케이.
자, 일로 가보면 여기 또 방이 있어.
그렇네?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오.
36마리.
잠깐만, 여기도 방이 있는데, 동욱아? 오케이, 고양이 없고 여기는.
여기도 뭐가 있는데?
여긴 욕조가 있네? 욕조에 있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욕조에도 없고.
그러면 여기는 일단 다 셌고 저기 2층으로 가보자. 분명 2층에 더 있을 거야.
오케이, 2층 가자, 2층.
자, 일로 오면 2층으로 갈 수 있는... 잠깐만, 2층은 이쪽인데 여기 방이 하나 더 있는데?
그래, 계단 여기 있잖아. 어, 그렇네. 방이 또 있었네?
근데 여기 고양이 한 마리 더 있잖아.
37마리.
야, 그리고 여기 봐봐.
어디, 어디? 뭐야, 뭐야. <laughs> 잠깐만.
위에도 있어.
야, 여기 위에 38마리.
그리고 이 방에도 분명... 야, 여기 고양이들이 자는 곳인가 봐.
조용히 해야겠다.
지금 여기 두 마리 있지? 여기 39, 40, 지금 벌써 40마리 돌파.
아니, 도대체 몇 마리가 있는 거야?
근데 여기도 지금 많아. 여기 41, 그리고 여기 42, 그리고 여기 침대에서 곤이 자고 있는 이것도 고양이잖아.
어, 그렇네. 나 쿠션인 줄 알았어, 동욱아.
그리고 이 고양이까지 해서 43마리.
43마리야, 43마리. 근데 아직 2층이 남았다고?
일단 우리 43마리까지는 정확히 셌잖아.
정확히 셌어, 진짜.
오케이, 그럼 2층으로 올라가 보자.
가자, 가자.
야, 영식아, 2층은 너가 한번 봐봐.
오케이, 동욱이 형이 1층 지금 잘 셌거든요? 2층은 영식이 형이 올라가서 마무리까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바로 2층으로 가보자.
예.
과연 2층에는 몇 마리가 있을까요?
야, 동욱아! 여기 방 한 마리 있어. 소파에.
여기 한 마리 있다.
44마리? 그러면 여기 또 방이 있거든요? 방까지 들어가 보자고.
야, 고영주택에 방이 엄청 많네.
야, 동욱아, 여기.
여기 고양이 한 마리 있다.
45마리?
45마리?
이쪽도 잘 살펴봐야 돼 지금.
자, 여기 지금 구석구석 숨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잘 봐야 되거든요? 일단 여기는 없어.
설마 이 곰돌이 뒤에서 쉬고 있는 건 아니겠지?
야, 봐봐.
왜? 오, 없어. 야, 여기 방까지 보자, 방까지. 오, 찾았다.
찾았어? 어디?
여기.
여기다. 야, 46마리. 잠깐만. 이거 고양이 맞아, 이거?
고양이가 아니라 고양이 인형이었어.
야, 너 잘 세야 돼, 영식아. 우리 미션 중요해.
야, 진짜 큰일 날 뻔했다.
46마리 취소?
지금 45마리입니다. 자, 그럼 한번 이쪽도 살펴보자, 동욱아. 여기 뭐 고양이 집들이 좀 있는데?
여기 이제 고양이 없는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저기 있다. 찾았어.
어디?
한 마리 더 있어.
여기 고양이잖아.
그럼 이 친구까지 해서 46마리. 그러면 일단 지금 46마리까지 셌는데 정확히 센 거 맞아, 우리?
일단 지금 1, 2층에 있는 모든 방이랑 거실 다 통틀어서 세긴 했어.
아니 근데 여기 방도 너무 많고 고양이도 엄청 많다 보니까 이거 우리 틀렸을 것 같은데, 동욱아? 제대로 센 게 아닐 수도?
슈뻘맨 최초로 1단계 미션에서 실패?
그렇다고 이거 다시 셀 수도 없는 게 고양이들이 엄청 돌아다녀가지고 다시 세도 소용이 없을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일단 분홍빠박이 찾으러 가보자.
가보자고, 제발 맞길 바라면서. 분홍빠박이! 우리 다 셌어! 어딨어 분홍빠박이!
잠깐만.
왜?
영식아, 너 뒤에.
뒤에? 뭐야 이거 동욱아? 야 잠깐만, 고양이들 사진이 있는데 동욱아?
영식아, 설마 여기 있는 고양이들 사진이 고영주택에 실제로 살고 있는 고양이들?
야, 잠깐만. 그러면은 우리 지금 마지막으로 한번 점검을 해볼 수 있겠네.
맞네. 영식아, 빨리 저 사진 개수 세봐. 몇 마리인지.
오케이, 좋았어. 사진의 마리수 한번 세볼게. 43, 44, 45, 46, 46.
46마리 맞아?
빨리 가자, 동욱아. 우리가 잘못 센 게 아니었어. 46마리가 맞았어.
야, 그럼 분홍빠박이 빨리 불러보자.
오케이, 분홍빠박이 어딨어? 분홍빠박이 빨리 와, 빨리 와.
뭐야 이거? 분홍빠박이 언제 와 있었대?
이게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네.
분홍빠박이, 너가 우리한테 어려운 미션 줬다고 했는데 슈뻘맨이 첫 번째 미션 열심히 해봤거든? 아마 슈뻘맨이 제대로 셌을 거야.
바로 정답 외치겠습니다.
자, 그럼 몇 마리인지 말씀해 보시죠.
고양주택에 있는 총 고양이의 마리수는 46마리!
잠깐만, 틀린 거 아니야?
빨리 말해줘, 빨리 빨리. 정답이 아니야!
형들 아쉽지만
아쉽죠? 정답입니다. 너왜 깜짝 놀래키고 그래? 나 틀린 줄 알았잖아.
형들, 여기 고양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한 마리 빠짐없이 이걸 다 찾았어요?
이게 바로 슈뻘맨 클래스야. 그러면 두 번째 미션 뭔데?
자, 첫 번째 미션 통과하셨으니 바로 두 번째 미션 드리겠습니다. 자, 형들, 여기 뒤에 보면 고양이 사진들이 엄청 많죠?
맞아. 여기 고양이 사진이 엄청 많더라고.
두 번째 미션은 이 액자 속에 있는 고양이 한 마리를 찾을 겁니다.
이 중에 한 마리를 찾는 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고양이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어떤 고양이를 찾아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슈뻘맨 형들 찾을 고양이는 바로 이 고양이입니다.
여기 큰 액자에 걸려있는 이 고양이?
자, 이 고양이의 이름은 짱구인데 형들이 잘 찾은 후에 추루를 주는 게 두 번째 미션입니다.
짱구를 찾아서 추루를 주는 게 두 번째 미션?
아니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 미션 너무 어려운 게 이 짱구랑 비슷하게 생긴 고양이들이 너무 많아. 봐봐, 이게 짱구인데 여기 이 친구도 비슷하게 생겼고 이 친구도 비슷하게 생겼고 여기 이 친구도 비슷하게 생겼잖아.
야, 영식아, 그리고 여기도 비슷하게 생겼어. 아니, 이 회색빛이 있는 고양이는 종류가 다 비슷비슷한데?
아니 여기 46마리 고양이 중에서 저 짱구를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비슷한 고양이가 너무 많잖아.
형들, 그러니까 두 번째 미션이죠. 쉬운 미션을 생각했다면 아주 큰 오산입니다. 한번 잘 찾아보세요.
뭐야 이거? 어? 이거 짱구잖아, 짱구.
그렇네. 여기 벽에 있는 사진이랑 똑같네. 이걸 들고 다니면서 짱구를 찾으면 되겠다.
아 그렇네. 이거 있으면 그래도 짱구 찾을 수 있지. 그럼 동욱아, 이 액자도 받았겠다. 바로 짱구 찾으러 가서 2단계 미션도 쉽게 깨보자고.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왠지 짱구 1층에서 본 것 같아.
1층에 고양이가 제일 많았잖아.
잠깐만, 동욱아, 이게 짱구 아니야?
어디, 어디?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 아니야. 짱구는 털 색깔이 더 진해. 지금 이 친구는 털 색깔이 좀 연한데?
아 그렇네. 확실히 줄무늬 색깔이 연하긴 하다.
그리고 이마에 줄무늬도 짱구가 더 진하네.
이 친구 아니다, 동욱아. 가자 가자. 진짜 짱구, 진짜 짱구. 찾았어, 찾았어.
벌써 찾았어?
이 짱구 맞잖아.
잠깐만.
잠깐만. 멀리서 봤을 땐 맞는 것 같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얼굴이 좀 다르긴 하다, 동욱아.
그렇네. 자세히 보니까 약간 다르네.
동욱아, 자세히 보면 짱구 얼굴 옆에는 줄무늬가 두 개 있거든?
그렇네.
근데 이 친구는 하나밖에 없어.
그렇네. 이 친구는 줄무늬가 하나밖에 없네.
동욱아, 가자 가자. 여기도 아니야, 여기도 아니야.
A few moments later.
아니 동욱아, 지금 짱구랑 비슷한 애들만 있고 짱구가 없어. 여기 거실에 있는 친구들은 아예 짱구랑 다르게 생겼잖아. 짱구가 아니야.
그렇네. 얘도 아니고, 얘는 색깔 다르고, 얘도 딱 봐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는 얼룩무늬여서 아니고, 얘도 아니고. 여기에 설마 짱구가 없나?
아니 잠깐만, 분명히 짱구 내가 1층에서 본 것 같았는데 설마 2층에 있었나?
야, 영식아, 짱구 2층에 있나 보다. 빨리 짱구 찾아서 추루 먹이기 미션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바로 2층으로 찾으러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짱구야, 너 2층에 있었구나. 2층이었어, 2층.
야, 잠깐만. 저거 짱구 아니야?
어, 뭐야? 동욱아, 뒤에 사진이랑 똑같잖아. 짱구 맞는데 짱구?
야, 그러니까 지금 앉아있는 모습이랑 뒤에 사진이랑 완전 똑같아. 저거 짱구 맞는 것 같아.
야, 가자 가자. 짱구 찾았어, 짱구 찾았어.
저기 짱구 맞아? 짱구 맞아?
짱구야, 짱구야, 너 여기 있었구나.
잠깐만, 한번 보자. 야, 여기 짱구 봤을 때 눈동자 색깔 똑같고, 볼 옆에 줄무늬 두 개 똑같고, 그리고 정면으로 봤을 때 이마에 있는 문양까지 똑같은데? 야, 영식아, 짱구 맞아, 짱구 맞아. 확실해.
그러면 짱구 찾았으니까 바로 두 번째 미션, 짱구에게 추루 먹이기 도전해보겠습니다.
짱구가 추루만 먹으면 두 번째 미션 성공이잖아.
제발 짱구야, 추루 맛있게 먹어줘. 자, 바로 짱구에게 추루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짱구야, 추루 먹자. 야, 관심 갖는다, 관심 갖는다.
오, 먹는데?
추루 먹는다.
야, 짱구 추루 먹잖아, 추루.
야, 동욱아, 짱구 엄청 맛있게 먹는데?
야, 짱구 추루 엄청 맛있게 먹네.
야, 대박이다. 영식이 형 고양이한테 추루 처음 줘봐.
짱구 추루 먹는 거 보니까 너무 귀엽다.
짱구야, 맛있지?
추루 엄청 잘 먹어.
영식이 형이 아주 쭉 짜주겠습니다.
영식이 형이 주는 추루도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죠. 이거 2단계 미션 완전 성공이야.
동욱아, 말하는 사이에 추루 하나 다 먹었어.
하나 다 먹었다고 벌써?
진짜 다 먹었어, 동욱아. 이거 미션 성공이야, 미션 성공. 짱구야, 추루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 짱구야, 사랑해. 야, 동욱아, 우리 지금 2단계 미션 통과했는데 분홍빠박이 어디 갔어?
빨리 찾아보자.
이 방에 있나? 이거 어디 있는 거야? 분홍빠박이! 분홍빠박이! 뭐야, 쟤?
잠깐만.
<laughs> 자, 고양이랑 놀고 있는데?
이거 완전 고영주택 집사 아니야? 고양이 집사?
아, 저기 분홍빠박이 집사님, 여기서 뭐하고 계세요? 저희 지금 2단계 미션 깼다고요!
형들 짱구 찾기 쉽지 않았을 텐데 용케도 잘 찾으셨군요.
야, 이거 미션 준 사람 아니랄까봐 분홍빠박이 고양이랑 엄청 친하네.
분홍빠박이 장난 아닌데? 고양이들이 다 분홍빠박이한테 있어!
그건 그렇고 마지막 미션 빨리 주시죠. 우리 지금 기세면 마지막 미션까지 금방 해치울 수 있을 것 같은데.
3단계 미션 뭡니까?
자, 형들 2단계 미션 통과했으니까 3단계 미션 바로 드리겠습니다. 고양이는 좋아하는 사람을 선택을 한다고 하는데 그걸 바로 간택이라고 합니다.
간택?
아, 나 들어본 것 같아. 고양이는 사람이 친해지고 싶다고 친해질 수 있는 게 아니고 고양이가 직접 친해질 사람을 선택하는데 그걸 간택당했다고 표현하더라고.
아니, 그래서 세 번째 미션은 뭔데?
이제 형들은 1층으로 가실 건데 1층에 앉아 계실 때 고양이들이 간택을 한다면 미션 성공입니다.
고양이들이 간택을 하면 미션 성공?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네. 우리가 앉아있을 때 고양이들이 우리한테 오면 미션 성공이라 이 말이지?
근데 이거 고양이한테 간택당하는 게 쉽지 않다 그랬어.
그건 또 그렇네.
근데 여기서 두 형들 중에 고양이들에게 더 많은 간택을 받은 형은 고양이와 가장 친한 사람의 명예까지 얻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명예는 영식이 형이 가져가겠는데, 동호가?
왜죠?
아까 전에 짱구한테 추루 주는 거 못 봤어? 거기서 게임 끝난 거 같은데? 그리고 저번에 루이랑 친해지게 할 때도 루이가 영식이 형 선택했잖아.
너가 언제 선택받았어?
또 동욱이 형 기억 안 나는 척하네?
오케이, 동욱이 형 준비됐어!
영식이 형도 준비 완료!
하나, 둘, 셋.
루이야! 루이야! 루이야!
잠깐.
루이가 영식이 형한테 왔습니다, 여러분들. 루이가 영식이 형한테 왔어요.
아, 말도 안 돼. 내가 루이랑 얼마나 친해졌는데 동욱이 형을 버리고 영식이 형한테 간다고?
영식이 형의 승리! 아, 고마워, 루이야.
야야야, 루이는 강아지고 오늘 미션은 고양이야. 아까 동욱이 형 못 봤어? 고양이들 아까 우르르 몰려있는 거?
동욱이 형 주변에 고양이가 4마리야 지금. 야, 한 마리 또 왔어, 한 마리 또 왔어.
얘들아, 동욱이 형이 좋구나. 야, 이거 미션 할 필요도 없어. 야, 분홍빠박이 데리고 와. 이거 무조건 성공이야. 이미 동욱이 형은 간택 받았다고.
오케이, 오늘 누가 더 고양이들한테 간택 많이 당하는지 제대로 대결을 보자고.
오케이, 콜. 바로 1층으로 가자.
오케이, 가보자.
자, 여기 고양이 46마리 다 모았는데 과연 어떤 형한테 고양이가 더 많이 갈지?
동욱아, 나는 벌써 준비됐어.
자, 형들 준비되셨죠? 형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케이, 얘들아, 동욱이 형을 선택할 고양이는 과연 누굴지?
얘들아! 자, 영식이 형의 품은 열려있습니다.
얘들아,
이리 오세요. 그렇지, 미니야. 그렇지, 그렇지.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그렇지. 미니야, 미니야, 너 영식이 형을 잊지 않았구나. 야, 동욱아, 이거는 영식이 형의 승리야. 지금 영식이 형한테는 이 친구가 왔어. 1대 0이잖아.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자, 동욱이 형 간택해줘. 어? 뭐야? 동욱이 형한테 오잖아. 동욱이 형한테 온다.
잠깐만.
동욱이 형한테 온다.
잠깐만.
야야, 영식이 형. 야야, 영식이 형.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영식이 형한테 있던 고양이들이 지금 동욱이 형한테 오고 있어. 아까 분명히 이 고양이 영식이 형한테 있었는데 지금 동욱이 형한테 왔잖아.
영식이 형을 배신하고 동욱이 형을 선택한 거야? 아, 이건 아니지.
야, 아까랑 다르게 지금 영식이 형 앞에 고양이가 없죠 지금?
얘들아, 왜 안 오는 거야, 영식이 형한테?
자, 얘들아, 자, 아직 늦지 않았어. 동욱이 형한테 오자. 자,
과연, 과연?
동욱이 형.
어? 잠깐만, 잠깐만.
영식이 형한테도 지금 한 마리가 푹 안겼네? 야, 지금 동욱이 형한테 한 마리, 영식이 형한테 한 마리 와 있는데?
저 이렇게 되면 무승부인가?
1대1이잖아. 아, 근데 동욱이 형이 여기 사장님한테 들었는데 고양이들이 한 사람한테 한 마리만 온대.
아, 그래서 더 이상 안 오는 거구나?
근데 아까 처음에 동욱이 형한테 5마리 오지 않았었나?
그것도 그렇네. 동욱이 형 주변에 고양이가 4마리야 지금. 야, 한 마리 또 왔어, 한 마리 또 왔어.
얘들아, 동욱이 형이 좋구나.
아, 잠깐만, 동욱아. 생각해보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3단계 미션이잖아.
아, 맞네. 대결이 중요한 게 아니고 미션을 통과했냐 안 했냐가 중요한 거네.
3단계 미션 우리 고양이한테 각자 간택 받았으니까 미션 성공 아니야?
푸른밤하기 3단계 미션 통과잖아요. 슈뻘맨 고양이 한 마리들한테 간택 당했어. 지금 이거 봐봐.
그렇네, 진짜 미션 성공이야 이거.
오, 형들 둘 다 간택받을 줄 몰랐네요.
이거 봐봐. 여기 동욱이 형한테 한 마리 있잖아.
이게 바로 슈뻘맨 클래스라고.
슈뻘맨들 고양이와 친해지기 3단계 미션 성공입니다.
성공! 성공했어!
비록 영식이 형이랑 승부는 내지 못했는데 간택 당한 것만으로도 미션 성공이잖아.
그치, 오늘 고양이들이 엄청 친해졌어, 동욱아.
승부는 다음에 제대로 내보자고.
오케이, 너 다음엔 안 봐준다.
오케이, 오늘도 슈뻘맨 동물과 친해지기 성공!
성공했어!
오늘 촬영 장소 협조해주신 고영주택 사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뻘둥이들 중에서 고영주택 관심이 있으면 네이버에 검색해보기.
그리고 여기는 100% 예약제로 운영되니까 놀러오고 싶은 친구들은 꼭 예약하고 놀러오기.
참고로 이거 광고 아닙니다.
절대 광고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기.
오케이, 그럼 다음에는 어떤 엉뚱하고
재밌는 뻘짓으로 돌아올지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안녕!
안녕!
얘들아, 또 보자.
고양이 너무 귀여워.